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우리나라의 가장 강력한 국방장관으로 손꼽히는 김관진 장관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이 설 연휴를 기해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을 특별 사면할 것이란 소식에 거품을 물고 난리를 피고 있습니다. 민주당의 강선우대변인은 국회 브리핑에서 윤 대통령이 이십 퍼센트대로 급락한 지지율로는 도저히 총선을 치를 자신이 없으니 기어코 김관진 전 장관을 앞세워 댓글 공작 시즌이를 펼칠 계획인가라며 비판했습니다. 강 대변인은 초유의 댓글 공작으로 군의 정치적 중립을 훼손한 장본인이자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선거 개입까지 서슴지 않은 파렴치한 인사의 사면이 유력하다니 기가 막힌다고 지적하였으며, 또한 이미 윤 대통령은 김 전 장관을 대통령 직속 국방혁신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임명해 지근거리에 두고 있다고 말하면서 최근 김 전 장관과 한 목소리로 북한의 총선 개입까지 운운하던데 철지난 북풍이라도 불게 할 생각인가라고 주장했습니다. 그리고 윤 대통령은 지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참패를 벌써 잊었나라며 김 전 장관에 대한 명분 없는 사면 복권이 이뤄지면 총선에서 국민의 뼈아픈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김 전 장관은 군 사이버사령부에 정치 댓글을 작성하라고 지시한 혐의로 기소돼 지난해 시월 서울고법 파기환송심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그는 최근 대법원에 재상고 취하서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면은 형이 최종 확정될 경우에 가능합니다. 여러분은 이에 대해